이공이이 Busan Biennale, 물결 위 우리라는 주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동치는 역사, 세계와의 상호 연결 속 우리를 의미하죠. 비엔날레가 부산에서 개최되는 만큼 물결도 부산의 지형을 나타내기도 하는데요. 부산의 뒷골목 이야기를 세계와 연결시키는 비엔날레의 대표곡이 공개되었습니다. 영도이로구나 라는 제목을 가진 뱃노래 프로젝트. 호기심을 자극하는 몽환적인 음악, 어딘가 궁금증을 자아내는데요. 밤하늘의 아름다움을 나타내면서 시선을 끌며 끝이 나지 않는 노래 화면. 끊임없는 이미지를 내리면서 해녀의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볼 수 있는데요. 우리는 노래를 통해 영도에 닿고 또 세계로 연장될 수 있습니다. 영도이로구나를 듣다 보면 여러 가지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왜 노래를 재생하면 이미지가 끊어지지 않을까요? 계속되는 스크롤을 통해서 노를 저어 이동하는 해녀의 삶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손가락의 움직임만으로 연속적인 바다 풍경을 느낄 수 있고 스크롤을 멈추면 흐름이 끊겨 모호한 상태가 됩니다. 끊임없는 이미지의 스크롤을 내리는 행위로 인해 멈춘 장면조차 이동성이 느껴져 역류의 메커니즘 속에 속해 있을 수 있습니다. 영도이로구나 뱃노래 프로젝트를 통해 가장 아름다운 스크롤을 경험하실 수 있죠. 손가락으로 영차 영차 노를 저어 스크린 위를 떠다녀 봅시다. 그렇다면 뱃노래의 당사자인 해녀는 어디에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 것일까요? 해녀 여정의 아름다움, 그것은 제주에서 영도까지의 여정입니다. 그 여정에서 해녀들이 이동하면서 불렀던 일종의 노동요, 그것이 뱃노래입니다. 뱃노래를 구성하는 노젓는 소리를 통해 그 시대의 어업활동의 역사를 느낄 수 있죠. 해녀들의 어업활동의 역사는 그다지 길지는 않습니다. 일제강점기 때의 제주 침탈, 그러한 영향으로 육지로 진출했던 제주 해녀들. 제주 해녀들이 여러 지역 중 영도를 목적지로 삼은 이유, 영도이로구나를 듣다 보면 궁금해집니다. 영도는 해산물이 이동하는 거점인 곳이기 때문인데요. 해녀들은 이른 새벽부터 물질을 하며 해산물을 따라 힘든 여정을 했던 것이죠. 영도는 과거부터 해산물 거래가 활발한 대표적인 해양도시이며 바람이나 조류가 필요한 돛배로 이동하기 유리한 곳이었습니다. 이러한 지리적 강점도 있었던 곳이 영도였던 것입니다. 영도가 해녀들이 모이는 곳이었던 이유를 명확하게 알 수 있겠네요.
노래의 가사 또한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노래를 듣다 보면 이어싸라는 가사가 많이 들리는데요. 이어싸, 어기어라는 노동을 위해 힘을 내는 신체적 소리입니다. 제주 방언을 나타내죠. 지국총은 반대로 서울 지배계층의 유흥과 관련된 단어였기 때문에 신체성은 결여되어 있습니다. 가사의 배경을 아는 것으로 뱃노래의 성격을 더욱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영도이로구나 가사 중 이어싸나는 제주 민요에서 많이 등장하는데 이로부터 추측되는 이어도의 존재는 환상의 섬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그렇기에 여러 가지의 해석을 해볼 수 있죠. 영도도 하나의 환상적인 장소가 될 수 있습니다. 마치 열린 결말 같은 요소라 흥미가 생기게 됩니다. 이렇게 영도이로구나에 대한 여러 궁금증들을 해소해 보았습니다. 영도이로구나를 감상할수록 더욱더 비엔날레에 관심이 가져지지 않나요? 아름다움의 미학에 빠져들어 봅시다.